구백구십삼 번 도면입니다. 네, 이 도면 같은 경우 네, 플랜지 타입의 액세서리들이 여기저기 막 붙어 있어요. 기본적으로는 파이프가 되어 있고요. 이 파이프 형태를 가지고 먼저 한번 모델링을 하고 어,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비비 섹션으로 나눈 거는 사십오 도 각도만큼 틀어져 있는 거고요. 여기를 스케치를 해주고 진행해주면 편할 것 같습니다. 일단 면을 한번 스케치할 수 있는 면을 좀 다르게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를 한 다음에 얘가 이렇게 마이너스 사십오, 네, 마이너스 사십오 도로 하고 여기를 기준으로 스케치를, 야, 돌아가면 안 돼. <laughs> 내가 힘들게 저기 해놨는데, 아, 어쩔 수 없다. 자, Z방향 높이로 해서 얘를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육십, 이십오, 또 직선, 육십, 이십오, 직선 이렇게 해줬습니다. 여기서의 거리는 육십이고요. 이거의 라운드는 이십오고요. 이 튀어나와 있는 부분의 거리가 십오로 되어 있네요. 네, 십오, 엔터. 어? 근데 완전 구속이 안 됐어요? 이거 왜 그렇지? 아, 전체 길이가 안 나와 있구나. 전체 길이는 음... 어? 왜 그렇지? 아, 이게 네, 접하게 구속이 안 돼 있어서 그렇군요. 네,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음, 어, 잠시만. 어, 이거 뭐지? 왜 공중에 떠 있지? 잠시만요. 여기서 얘는 분명히 여기다가 딱 붙여놨는데, 아, 네. 네, 얘 이게 이쪽이 아니었네요. 아, 그러면 조금 바꿀게요. 이쪽이 아니면 좀 의미가 의미가 없진 않지만 그래도 좀, 네, 얘는 좀, 그리고 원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원점이 여기죠? 이 원점을 여기다, 여기로 일치. 이게 훨씬 앞으로 하기가 좀 쉬워질 것 같습니다. 네. 이 모양 먼저 파이프 만들고요. 전체는 파이프의 직경이 음, 파이프 직경 어디야?
어, 여기 있다. 사십이네요. 작성에서 파이프 그리고 선택하고요. 이거의 단면 크기는 사십이, 그쵸? 사십이라고 하고 확인. 음, 또 한 번 더 해줄 수 있어요. 스케치 한 번 더 한 다음에 또 파이프를 넣는데요. 파이프하고 여기가 어, 삼십, 네, 이렇게 하고 확인. 어, 물론 쉘을 이용해 주려고도 했지만 뭐 이렇게 해도 되는 거 어, 보이려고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삼십짜리 또 파줬습니다. 이제는 나머지는 액세서리들이에요. 그래서 제 액세서리를 하나씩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면 액세서리. 여기서 음, 네, 이렇게 하고요. 이거 이렇게 돌린 방향이죠. 이 돌린 방향에서 넣어줄게요. 육십사짜리 씨 육십사 파이, 그리고 한쪽에서 이렇게 돌리고 돌리고, 네, 그리고 수직 수평 구속과 접선 구속 넣어주고요. 끝쪽에 있는 여기 십일이죠. 십일. 예, 그리고 십짜리 원이 있습니다. 네, 됐고요. 중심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거리가 사십이가 되겠네요. 이게 여기서 떨어져 있는 거리는 사십이다. 됐습니다. 어, 여기 네, 접선 구속 됐고요. 네, 이거를 넘겨줄게요. 반대편에도 동일하게 원점 켜고 예, 확인. 자, 완전 구속된 상태로 어, 자세가 잡혔고요. 수정해서 얘를 좀 잘라주겠습니다. 네, 하나가 꺼졌는데 얘는 아마 세임 구속으로 잡힐 거예요. 그렇죠? 자, 그 다음 음, 여기가 이십이만큼 사이가 떨어져 있는 게 직선이 있습니다. 이십이. 네, 이거랑 이거랑 여기에서 거리는 D는 이십이다. 네. 두 개의 길이를 갖다고, 같다고 이렇게 해주면, 네, same으로 해주면 대칭으로 알아서 잡힙니다. 자, 이제 되었습니다. 바닥면 높이 차이가 있을 거예요. 어, 기, 기준은 육이고요. 그리고 올라온 부분은 십삼입니다. 그쵸? 육하고 십삼이 맞죠? 이거 뭐지? 이 비비 섹션이, 아, 이쪽 섹션. 음, 육, 십삼. 이, 이게 왜 여기 이렇게 돼 있나? 음, 나중에 보면 알겠죠? 육, 십삼. 이거, 이거 두 개 선택하고 extrude 육이고요. 그리고 스케치 한 번만 더 켜주고 나머지 부분은 십삼입니다. Extrude 십삼. 네, 스케치 꺼주고요. 오호, 됐군요. 바닥은 완성되었고, 음, 그 다음 뭐 해줄까요? 옆에 있는 요거 해줄까요? 네, 옆에 있는 빨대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으로부터 삼십이만큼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하나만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어, 이렇게 하고 중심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걸 해주기 위해서 여기서 삼십이, 네, 여기서 떨어져 있는 평면을 스케치 평면으로 하고 원 두 개 그려줍니다. 십사 그리고 팔 해주면 되죠. C 십사, C 네, 여덟 해주고요. 이거랑 이거 수직 수평 구속, 밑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거리 이십이 점 오, 여기서 여기 이십이 점 오 됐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 extrude에서 얘 해줄 수 있고요. 한번 스케치 다시 켜주고 extrude에서, 아, 이거 이런 거 할 때 객체로 하면 편한데 같은 객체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객체로 넣어주도록 할게요. 뭐 객체로 했을 때 안 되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객체의 면이 다를 경우, 이럴 때는 어쨌든 두 개 선택한 거를 갖다가 원형 패턴으로 빙글 돌려주면 되겠습니다. 축을 해주고 네 개를 한 다음에 확인.
짜잔. 그러면 이것도 완성이 됐습니다. 아, 여기 chamfer까지 있었네요. Chamfer 일 곱하기 사십오라고 되어 있는 음, 요 chamfer까지도 회전시켜 주려면 이렇게 좀 되죠. 모따기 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원형 패턴 할 때 feature를 예, chamfer 한 것까지 선택해주면 feature까지 복사가 됩니다. 음, 이제 액세서리 마지막 남았습니다. 얘만 해주면 되죠. 이제 얘를 어떻게 해주죠? 음, 일단 평면은 이거고요. 이 평면에다가 삼각형 비스무리한 거를 만들어 줘야 되는데, 아, 삼각형이 아니구나. 알 이십구짜리의 원을 그려줍니다. 이십구 곱하기 이 한 거가 되겠네요. 그리고 이것과 한쪽, 이 어디야? 어, 파이 오십사, 씨 오십사, 이 오십사를 보조선으로 하고요. 이 보조선에서 중심을 가지고 있는 원, C, 아, 파이, 이게 육이죠? 육. 어, 이거를 하나를 해주겠습니다. 육. 네, 육 해주고요. 아, 참, 이거는 좀 나중에 넣어주겠습니다. 얘는 좀 나중에 넣어주고, 그 전에 여기가 알 팔이네요. 알 팔짜리 원을 먼저 해줄게요. C, 알 팔이니까 십육 되겠네요. 그쵸? 네, 됐습니다. 이것의 위치는 수직 수평. 자, 그리고 나머지 얘랑 얘를 연결, 얘랑 얘를 연결. 그리고 두 개만 아니라 얘도 얘도 접선 구속으로 연결해 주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필요 없어진 부분은 다 잘라서 네, 삭제해 주겠습니다. 됐다. 음, 이제 남은 거는 얘를 원형 패턴 네, 스케치단에서 해줄게요. 이거는 중심 넣어주고 세 개로 해줬습니다. 필요 없어진 부분은 지워주는데, 음, 만약에 구속이 풀리면 제가 그냥 거기서 그만둘게요. 어? 다행히 안 풀렸네. 그리고 파이 식스, 네, 육 넣어주고요. 육까지 그냥 넣어줘도 큰 데미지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스케치 마무리 선택해 주고요. 두께가 얼마? 육, extrude 마이너스 육, 엔터. 네, 짜자잔 볼까요? 요거 요거 여기 여기 나와 있고 이쪽에서 이렇게 나와 있고 이쪽에 살짝 나와 있고. 네, 됐죠? 스터디 캐드캠 구백구십삼 번 도면에 대한 쓰리디 모델링 완성했습니다.